이 자리에 서서 말씀을 전할 때 있잖아요. 고민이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해야 하는 설교를 하느냐, 듣고 싶어하는 설교를 하느냐. 어떤 설교가 듣고 싶으십니까? 어떤 설교가 듣고 싶으세요? 여러분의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이런 설교 듣고 싶으시죠? 그렇잖아요. 여러분 건강하시길 축복합니다. 네, 이런 설교. 근데 길가에 가면요, 가끔 그 어린 아기들이 길가에서 놀다가 도로로 막 가서 놀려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아이고 우리 아들 그저기 가면은 자동차가 와서 위험하니까 이리로 와, 이렇게 하시나? 보통 안 그래. 야 이놈 새끼 일로 와. 보통 이렇게 하죠. 왜? 사랑하지 않아서 그럽니까? 아니죠. 급박하니까. 급박하니까. 성경 말씀도 보면은 이거 해, 이거 하지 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그거 가지고, 그 말씀 가지고 설교자는 이 강단에 선단 말이에요. 설교자도 축복하는 설교를 하고 싶죠. 축복하는 설교를 하고 싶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이 축복받는 사람이 되려면 혼나는 설교를 안 들을 정도로 잘 사시면 돼요. 그러면은 길을 안내하고, 여러분 그렇게 살면 안 돼요. 큰일입니다. 큰일이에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이런 설교 안 하게 만드시면은 할 수 있는 설교가 축복하는 설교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축복을 사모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을 돌이켜 보시기 바래요. 내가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축복받을 만한 그릇인가? 부족하다면 주님 저를 때려주세요. 주님께서 십자가 매셨는데 전 요 조그마한 손톱에 가시 하나 살짝 들어온 것 때문에, 요것 때문에 제가 징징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화내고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해코지하고 있습니다. 주님 저를 치세요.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가시밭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거라도 해서 제가 정신을 차려야 주님의 축복을 제대로 받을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축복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변해야 복을 받아요. 설교자의 입에서 축복의 설교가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거, 설교자도 설교자지만 여러분의 노력도 얼마나 필요한지 모릅니다. 보면 그냥 우리 성도님들 보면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고 굳이 이 말 안 해도 다 알아서 잘 하시면 여러분의 삶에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이 설교가 안 나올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딱 봤는데 너무 위험해. 저러다 시험 들겠어. 저러다 아프겠어. 저러다 싸우겠어. 그러면 안 돼. 그러면 큰일이야. 이 설교를 할 수밖에 없다고요. 길가로 나가는 아이를 어떻게 내버려 둘 거예요? 사랑하는데 내버려 둘 거예요? 아니라고요. 설교자가 혹시나 설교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나를 때리는 것 같을 때, 아휴, 나를 때리네. 설교하시는 분이 나한테 안 좋은 감정이 있는가? 이런 마음 생각하지 마세요. 사랑하니까 그런 말 하는 겁니다. 사랑하니까. 그 사랑이 설교자의 사랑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임을 깨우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대림절 몇째 주일이요? 둘째 주일입니다. 둘째 주일. 촛불이 두 개가 불이 붙어 있어요. 이 촛불마다 의미들이 있습니다. 지난주가 첫 번째 주일에는 기다림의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 주일에는 회개의 의미가 있습니다. 대림절이 무슨 날입니까? 주님이 오시는 날을 기다리고 기억하며 고대하는 날입니다. 아무런 준비 없이 맞이하게 되는 성탄은 그냥 빨간 날, 쉬는 날, 그냥 공휴일, 이거밖에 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이번 성탄절은 좀 많이 특별해져 봅시다. 기대하고 고대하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그런 자세가 되었을 때 나의 삶이 새로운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한 강사가 유튜브에서 강의하는 걸 들었는데 마음속에 안테나가 있는데 이 안테나는 세워져 있으면 사람을 그렇게 힘이 나게 한답니다. 근데 이 안테나가 나이랑 상관없이 서 있는 사람은 서 있고 쓰러져 있는 사람은 쓰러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안테나가 세워져 있어서 외부로부터 오는 신호를 받아서 힘을 얻고 사랑을 받고 사랑을 베풀 줄 알아야 되는데 이 안테나가 서 있는 사람은 나이가 80이 돼도 청춘이래요. 여러분의 마음이 청춘이길 바랍니다. 근데 이 안테나가 쓰러져 있는 사람, 나이가 20살이어도 노인과 다름이 없답니다. 죽어가는 거래요. 죽어가는 거래요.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젊음과 청춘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 내 몸은 늙었을지라도 내 마음은 20대지. 아닌가 봐요. 예, 여러분의 마음이 그렇길 바래요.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래요. 그런데 내 인생에, 그분이 좀 연세가 많으셨는데 내 인생에 가장 좋았던 때로 돌아간다고 하면은 언제로 돌아가고 싶냐는 질문에 나는 50대, 60대 때가 제일 좋았대요.
이상하죠. 이 교수 양반 좀 생각을 이상하게 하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아니 왜 저 좋은 꽃다운 20대를 내비두고 50대로 넘어갑니까? 60대로 넘어갑니까? 그 질문에 그분이 이렇게 말해요. 20대 때 내가 그 시절에 내세울 건 건강밖에 없었더래요. 불완전한 미래에 무섭고 안정적이지 않은 나의 마음, 안정적이지 않은 나의 가정, 모든 것이 불안하고 언제 무너질지 모르고 내 미래는 언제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서 두려웠는데 나이 50이 되고 60이 되고 내가 세월을 지내다 보니 세상에 어려운 거 이 또한 지나가리라. 세상에 아팠던 거 이 또한 지나가더라. 어떻게든 해결이 되더라. 나는 그때 당시에 죽을 것 같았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것도 다 지나가는 일이더라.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그래도 20대로 가고 싶죠? 저는 아직 50대가 안 돼봐서 돌아간다면 20대가 되고 싶네요. 군대 전역했을 때로. 군대는 좀 아닌 것 같죠? 그때로 돌아가고 싶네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참 공감이 됩니다. 20대, 30대 때 얼마나 미래가 불안하고 두렵습니까? 준비한 자가 그 불안한 미래를 그나마 잘 넘어갈 뿐이에요. 지나고 나니 그 불안했던 건 의미가 없더라. 근데 그리스도인은 그 불안하고 힘들 때에 의지할 수 있는 분이 있대요. 누굽니까? 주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살다 보면 꼭 돈이 쪼들려야 힘듭니까? 꼭 몸이 아파야 힘들어요? 아니죠. 어쩔 때는 자존감이 낮아질 때도 있어요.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자존감이 낮아져. 세상에 나 없이 다 잘 굴러가는 것 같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서 내가 이 세상에 남긴 족적 하나 없는 것 같아. 그럴 때 없으세요? 저만 그래요? 제가 좀 약간 예민한가요? 누구나 그런 생각이 탁 하고 나를 칠 때가 있어요. 괜히 컨디션이 떨어져, 마음이 아파, 괜히 그냥 슬픈 거 보면 눈물 한 방울 뚝 떨어지는 그 순간, 여러분, 여러분의 옆에 주님이 계십니다. 오늘 이 대림절 기간에 그런 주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나를 돌보시는 주님, 그분을 기다리는 거예요. 오늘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인물은 누굽니까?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이 누굽니까? 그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가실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라고 오늘 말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말라기 선지자가 이제 구약에서 마지막 선지자였는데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음성을 내려주지 않으십니다. 예언자도 없고 선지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를 지켜주시던 돌보시던 하나님 어디 가셨습니까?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어요. 있던 게 없어지면 얼마나 불안합니까? 없던 사람이 들어온 건 몰라도 난 사람이 나간 거는 그렇게 표가 많이 나요.
우리를 돌보시던 하나님이 연락을 하지 않으시니, 돌보시지 않으시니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게 몇 년? 400년 동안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 400년 동안에 우리는 신약과 구약의 중간, 그래서 신구약 중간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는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신호를 받지 못하니 어떻게 해요? 깜깜하죠? 그래서 암흑기라고도 불러요. 400년 동안 계속되어진 이 신구약 중간사의 시기가 끝나고 주님께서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 메시아가 오십니다. 우리는 그걸 준비해야 됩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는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이며 주의 길을 곧게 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대로 행하던 사람입니다. 말씀과 행동이 동떨어진 게 아니라 말씀대로 행하고 말씀이 행함의 바탕이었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그의 외침처럼 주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세례 요한은 최초로 대림절을 보낸 사람일 수도 있겠다 싶어요. 처음으로 메시아 오실 것을 준비한 사람이니까. 세례 요한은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회개하십시오. 주의 길을 준비하는 것이 무엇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겁니까? 회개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주님은 하나님의 독생자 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셔요. 그러므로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죄인된 우리의 인생을 회개하고 거룩한 심령으로 주를 만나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하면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말로만 회개했다. 난 용서받았다. 근데 삶은 그대로야. 그거 아니에요. 혹시 영화, 옛날 영화니까 혹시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밀양이라고 하는 영화 혹시 보셨습니까? 거기 보면은 한 어머니가 있는데 한 남자에게 아들을 살해당했어요. 그래서 이 어머니가 정신이 막 나가가지고 막 여기저기 엄청나게 돌아다니고 방황을 합니다. 얼마나 마음에 슬픔이 있고 한이 있겠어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돌아다니다가 이 사람을 용서해야지 하면서 깜빵으로 면회를 갑니다. 면회를 가요. 그래서 딱 갔더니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이, 죄인이 간수복을 입고 투명 아크릴판 뒤에 앉아 있는 거죠. 그 사람이 아, 나는 하나님을 믿고 용서받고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어머니의 마음은 어떨까요? 내가 용서 안 했는데 하나님이 저 사람을 왜 용서합니까? 정말 용서받았어요? 그 사람은 아, 하나님을 만나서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데 그 사람 정말 구원받았을까요?
행함이 없는 나는 용서받았다고 하는 그 착각, 행함의 열매가 없으면, 회개의 열매가 없으면 그거 거짓이에요. 삶의 변화가 없으면 그 거짓 회개, 거짓 구원입니다. 거기에 착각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흔들리지 마세요. 교회는 정도예요. 마음이 움직이면 행동으로 나타나야 되고, 행동이 움직이는 것은 마음이 그곳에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도구로 사용하지 마세요. 구원을 도구로 사용하지 마세요. 용서함 받는 것을 도구로 사용하지 마세요. 가끔 그런 착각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매달리실 때 양옆에 이렇게 같이 있던 죄인들 있죠. 그 사람들도 구원 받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도 죄인인데 그 사람들 구원 받았대요. 예수님께서 구원 받았다고 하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 자기가 지은 죄값 치르고 있어요. 뭘로? 십자가에 매달려 있잖아요. 우리가 죄를 저질렀다면 그 죄값을 치르는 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그리고 그 가운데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새롭게 태어나야죠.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주어지는 구원만 받아 먹는다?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나를 위해서 피 흘렸는데 나는 피 하나 흘리기 싫어요. 나는 손톱에 가시 하나 들어오는 거 싫습니다. 이런 거 회개 아니에요. 회개 아닙니다. 나의 회개는 나의 눈물을 쏟아내고 나의 아픔을 쏟아내는 것이 회개예요. 주님께서 나를 그만큼 사랑하셨는데 내가 그만큼 걸어가지 못하니 죄송하고 부끄러운 게 그게 회개예요. 우리의 삶이 주님 오신 날을 기다리는 걸 준비하는 사람이라면 온전한 회개, 나의 삶을 돌이켜 내가 주님 마음에 가시를 꽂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주님 옆구리에 창을 찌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성탄절을, 이거 제가 어느 교회를 가든 항상 성탄절 때 하는 말이에요. 우리는 성탄절이 무슨 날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오신 날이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우리를 사랑해서 자기 아들을 죽이려고 땅에 보내는 날이에요. 우리나 기쁜 거지 예수님 입장에서 죽으러 오는 거라니까요. 여러분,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지 않았으면 어쩔 뻔했어요. 근데 그것도 불만족이어서 나는 그냥 나는 아무것도 피도 흘리지 않고 나의 고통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따라간다고 하면서 예수님한테 좋은 것만 받아먹으려고 하는 거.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가시고 있는데 그 십자가 제가 뒤에서 조금이라도 들어드리겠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예수님 힘드시죠? 제 거 십자가도 가지고 가세요. 예자 이렇게 드리는 거, 그런 거 아니라고요. 우리의 삶이 온전한 회개로 주님 오신 날을 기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요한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면 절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성경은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세례 요한의 의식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세례 요한이 머물던 곳은 어디예요? 광야예요.
그는 어린 시절부터 광야에서 자라고 광야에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 광야는 어떻습니까? 사람이 없고 고독합니다. 광야는 거칠고 불편하고 환경이 열악합니다. 광야는 세상과 단절되어 있어요. 사람들이 찾지 않는 광야는 어쩌면 영적으로 연단하기에 훈련받기에 좋은 장소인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로 세례 요한이 어떤 옷을 입고 있어요? 낙타 털 옷을 입고 있습니다. 당시에 가난한 사람들의 옷차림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그것이에요. 당시에 좋은 옷은 부드러운 옷과 화려한 옷입니다. 그런데 낙타 털 옷을 입은 세례 요한은 당시에 죄악된 현실을 부정하며 회개를 선포하는 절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세 번째로 세례 요한이 뭘 먹고 있대요? 메뚜기와 석청이래요. 메뚜기 드셔보셨죠? 저는 너무 옛날이라서 기억이 잘 안 나요. 저는 좀 신기한 거 있으면 일단 입에 넣고 봐야 되거든요. 일단 다음에 안 먹더라도 내가 죽기 전에 이거 언제 먹어보겠어? 약간 그런 마음이에요. 캥거루 드셔보셨어요? 박쥐? 박쥐 맛있어요. 기회가 되면 드셔보세요. 메뚜기? 제 기억에 그 기억이 너무 옛날이라서 저희 할머니가 이렇게 뭐 참기름 같은 거에 다리만 이렇게 떼갖고 볶아주셨던 것 같아요. 약간 번데기 비슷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나진 않아요. 어쨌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다라는 느낌인데, 여기 나오는 메뚜기가 우리나라에 있는 그런 메뚜기 아니에요. 그거보다 훨씬 커요. 많이 커요. 그래서 걔네가 이렇게 막 떼거리로 이렇게 한번 쑥 훑고 지나가면은 논밭이 이렇게 다 없어지는, 메뚜기 떼가 몰려오면은 재앙이다라고 말하던 그 시절에 큰 메뚜기예요. 큰 메뚜기. 그 몸집이 큰 메뚜기, 그리고 석청, 이제 꿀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를 먹었어요. 그냥 들에서 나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의 음식입니다. 막 부유한 사람들이 먹는 음식들이 아니에요. 그냥 가난한 사람들이 먹을 거 없을 때 들에 나가서 잡아먹던 거, 그런 거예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나의 외적인 것에 자신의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한테만 관심을 뒀어요. 나의 삶을 절제하고 절제하고. 요즘 사람들은 모든 관심이 의식주에 있는 것 같아요. 좋은 것을 먹는 것에 관심이 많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갖고 인터넷 가서 맛집 딱 치면은 맛집이 엄청 많이 나와요. 우리들도 어디 음식점 간다고 하면은 옆에 있는 사람한테 전화하죠. 요즘 젊은 애들은 핸드폰 찾아보는데 전화해서 어이, 그 목원사님 어디가 맛있어요? 어디 장로님 어디가 맛있어요? 물어보잖아요.
그냥 한 끼를 먹어도 일단은 맛있게 먹고 싶은 게 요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교회에서는 사순절 기간하고 대림절 기간만큼은 한번 주님이 오실 때까지 정결한 날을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 절제하는 삶을 살아보는 것, 그게 나에게 새로운 성탄절, 특별한 성탄절을 만드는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제 2주, 3주 그렇게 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나의 삶의 특별한 성탄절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세례 요한은 복음을 외치면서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는 세례 요한, 회개하라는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며 주의 길을 준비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먹고 마시고 그런 거에 세상 것에 빠져있지 말고 주님이 오시는 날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는 오직 주님에게만 집중해보자. 주님에게만 집중해보자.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고 주님 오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에게만 집중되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성탄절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기다려 주님 오시는 날 우리의 삶에 기쁨과 영광이 넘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기 예수로 오시는 그 주님의 따뜻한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게 박히길 원해요. 예수님이 왜 오셨다고요? 죽으러 오셨어요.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그 주님을 마음에 품지 못한다면 어디 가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아니에요. 선데이 크리스찬, 밖으로만 그리스도인, 내 마음속에 예수가 있어야지. 나의 삶이 변하지 않으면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바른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말씀이 바로 서서 주님 여러분의 마음속에 성경이 그냥 담겨 있어서 어디에도 흔들리지 않길 바랍니다. 오뚜기 보면은 밑에 추가 있어서 옆으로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요. 그렇죠? 여러분의 가장 아래에 깊은 곳에 주님의 말씀을 담을 수 있길 바래요. 그래야 세상 바람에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는 주님, 나를 돌보시는 주님, 나의 피난처 되시는 주님, 그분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고대하는 게 바로 이 대림절 기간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성탄의 기쁨이 항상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대림절을 보내며 우리의 삶이 경건과 묵상으로 충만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흔들리는 마음을 주님 붙잡아 주셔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준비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구원을 선포하시는 주님의 기쁜 소식으로 우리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 주님이 되게 하셔서 삶의 이유, 삶의 기쁨, 삶의 목표가 주님임을 우리가 깨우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교회 소식 잠시 전합니다.